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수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새벽부터 밤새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이 단비가 이른 비가 되어서 저희들이 심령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봄이 시작될 텐데 이 봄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놀라운 아름다운 장관들을 저희들이 기대하며 그려봅니다. 저희들 심령 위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불꽃 같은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를 저에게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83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찬송드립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마가복음 7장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64페이지 마가복음 7장입니다. 시작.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우리가 일반적으로 누군가 손을 씻지 않고 음식 먹는 것을 보면 좀 찝찝하죠. 아우, 밖에 나가서 더러웠을 텐데, 먼지도 많이 묻었을 텐데 어떻게 저렇게 씻지 않고 더러운 손으로 그대로 음식을 집어 먹을 수 있지? 그런 생각을 하겠지만 그 다음에 드는 생각이 뭐겠어요? 아, 나는 손을 깨끗이 씻어야 되겠다. 나는 저렇게 더럽게 먹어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자 곧바로 아, 나도 손을 씻고 먹어야 되는데 라고 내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와서 왜 예수님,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보이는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외식이 오히려 하나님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퇴색시키고 변질시킬 때가 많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해도 사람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것이 도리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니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먹고 마실 때 조금이라도 이거 좀 찜찜한데, 이거 좀 더러운데, 이거 먹으면 잘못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되면 먹겠어요, 안 먹겠어요? 절대 안 먹죠. 마시지도 않죠. 왜? 괜히 아까워서 먹었다가 배탈이라도 나고 그러면 이 아까워서 먹은 것보다도 약값, 병원비가 더 나오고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몸이 아프지 않습니까? 그로 인해서 아무것도 못하게 돼요. 그래서 요즘은 아무리 공짜라 할지라도 남이 준 것은 또 길가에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것은 행여나는 마음에 안 먹고 안 마시는 세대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 밖에서 우리 안으로 들어가는 먹을 것, 마실 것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고 조심하면서 정작 우리 안에서 나오는 것들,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표정이나 우리의 제스처 등은 그렇게 그것이 행여 더럽지는 않은지, 내 말과 행동, 내 생각, 내 표정이나 제스처 등이 다른 사람들을 아프게 하거나 힘들게 하거나 더럽게 하지는 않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고 조심을 안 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먹고 마시는 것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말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들도 모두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조금만 긴장이 풀리고 느슨해지면 나도 모르게 편하게 생각해서 생각 없이 그냥 말하거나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편한 사이일수록 나도 모르게 그럴 때가 있죠. 그럴 때 바로 실수하게 되고 그럴 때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먹고 마실 때마다 이게 내게 해롭게 되지는 않을까? 이상한 그런 증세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신경을 쓰고 조심하는 것처럼 우리가 말할 때마다 행동할 때마다 먹고 마시는 것처럼 신경을 써야 하고 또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맞고 그것이 옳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 속에서 나오는 것들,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머릿속에서 나오는 생각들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가 정화해야 하고 자제해야 하고 거룩함을 지키려고 해야 합니다. 그렇게 신경 쓰지 아니하고 조심하지 아니하면 나도 모르게 더럽고 추한 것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얼마나 자극적이기도 하고 또 더럽습니까? 여기저기 사람들이 토해놓은 토사물들, 길에도 그렇게 토해놓은 토사물들이 있지만 우리 인터넷이나 그런 뉴스 같은 거에 또 얼마나 사람들이 토해놓은 토사물들과 배설물들이 쌓여 있습니까? 또 테러리스트들이 곳곳에 지뢰나 폭발물들을 설치해서 사람을 다치게 하는 것처럼 말과 행동과 생각과 언어들이 얼마나 폭발물처럼 지뢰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아프게 하고 다치게 하고 실족하게 하느냐 말입니다. 그처럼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생각 하나하나마다 행여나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지는 않을까, 더럽히지는 않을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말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고 우리의 행동에서 하나님의 빛이 드러나도록 경계하고 또 경계할 것입니다. 그렇게 향기로운 말과 밝고 투명하고 깨끗한 행동들로 아름답게 그려지고 또 이루어가는 이 하루가 되고 또 선하고도 강력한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대는 완악하고 강팍하고 목이 굳은 시대입니다. 내 마음과 내 생각대로 내가 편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아무 말이나 하고 아무 행동이나 하고 아무 표정이나 제스처를 해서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할 때도 많습니다. 저희들도 그런 말과 행동들로 인해서 아파하고 힘들어했을 때를 저희들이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내 입에 들어가는 것처럼 내가 먹고 마시는 것에 조심하고 신경 쓰는 것처럼 내 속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과 생각들이 더러운 것이 나오지 아니하도록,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상하게 하는 것이 나오지 않도록 경계에 경계를 더하고 그리스도의 향기와 빛 대신 주님의 영광을 높일 수 있는 저희들의 말과 생각과 행동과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